십억 원. 아직 스무 살을 갓 넘긴 한 명의 트로트 가수를 향해 던져진 이 숫자는 단순한 투자 규모를 넘어 업계 전체를 뒤흔드는 파문이 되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선택의 주인공이 대형 기획사도 이미 검증된 글로벌 레이블도 아닌 이름조차 낯선 신생 기획사 제일라벨이라는 사실이었다. 모두가 눈을 의심했고 방송국의 속보 자막은 연이어 반짝였으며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밤새 잠들지 못한 채 수천 개의 글을 남겼다. 전유진, 그 이름 앞에 붙은 백억이라는 단어는 한순간에 희망과 우려, 환호와 불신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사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미 낯설지 않다. 포항에서 무대에 올라 처음으로 청중 앞에 노래했을 때 또래보다 깊은 감성과 담담한 목소리로 주목을 받았다. 이후 이천이십 년 디지털 싱글을 발표하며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떠올랐고 미스트롯 이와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붙은 별명은 바로 트로트 신데렐라였다. 그러나 아무리 주목받는 스타라 해도 한순간에 수십억 원 단위의 투자를 약속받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그렇기에 이번 계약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처럼 다가왔다. 공식 발표가 있던 날, 서울 강남의 한 호텔 컨퍼런스룸. 수십 대의 카메라 플래시가 연이어 터지고 마이크 앞에 선 전유진은 고개를 숙여 인사를 올렸다. 기자들의 질문은 거세게 쏟아졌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낯선 레이블, 신생 기획사라는 꼬리표에도 불구하고 선택의 이유를 묻는 시선은 오히려 호기심과 경계심이 교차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드러난 한마디가 있었다. 내 음악을 온전히 지키고 싶었다. 단순하지만 강렬한 이 고백은 현장을 잠시 침묵하게 만들었고 바로 그 순간 이번 사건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로 기록될 것임을 예고했다. 온라인에서는 놀라움과 동시에 수많은 해석이 이어졌다. 거대 기업의 화려한 조건을 마다하고 낯선 이름을 택한 이유가 무엇일까? 혹시 아직 드러나지 않은 더 큰 전략이 있는 것은 아닐까? 팬들은 안도와 기대를 동시에 드러냈고 업계 관계자들은 전례 없는 투자 규모의 촉각을 곤두세웠다. 누구도 선뜻 답을 내리지 못하는 이 상황은 오히려 이야기의 긴장감을 키웠다. 한쪽에서는 무모한 도박이라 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길을 여는 용기라 했다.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 이제 우리는 그날의 결정이 어떤 맥락에서 이루어졌는지, 전유진의 선택이 왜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려 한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포항의 작은 무대에서 시작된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했고 바닷바람이 거칠게 부는 동네 축제에서도 맑은 목소리를 잃지 않았다. 이천이십 년 발표한 디지털 싱글 Would You Love Me는 대중에게 그녀의 이름을 알린 첫걸음이었다.
그 후 방송 무대에서 보여준 담백하고도 깊은 감정 표현은 단숨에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미스트롯 이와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거머쥔 순간은 그녀를 트로트 신데렐라로 불리게 했고 팬덤은 세대를 넘어 확장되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이 젊은 가수가 불과 몇 년 만에 업계 전체를 뒤흔드는 선택을 하게 될 줄은. 계약 발표 며칠 전부터 이미 소문은 돌고 있었다. 여러 대형 기획사가 러브콜을 보냈다는 이야기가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흘러나왔다. 일부는 에스엠이나 와이지 같은 이름이 오갔다고 했고, 다른 일부는 방송국 관계자와의 대화를 인용하며 확정 단계에 가깝다는 말까지 덧붙였다. 그러나 구월 십일일 제일라벨이라는 생소한 이름이 공식 보도자료에 등장했을 때 현장은 술렁였다. 대기업 대신 무명에 가까운 회사를 택한 그 이유가 무엇인지 모두가 궁금했다. 기자회견장에서 전유진은 검은 원피스를 입고 차분히 등장했다. 그녀의 어깨에는 여전히 어린 나이의 순수함이 남아있었지만 눈빛만큼은 단단했다. 사회자의 인사 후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고 첫 질문은 당연히 왜 제일라벨을 선택했는가였다. 전유진은 잠시 숨을 고른 뒤 말했다. 내 노래를 내 방식대로 지키고 싶었습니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울림은 컸다. 대형 기획사에서 제공하는 시스템과 자본은 화려했지만 동시에 정해진 틀과 방향도 따를 수밖에 없다. 전유진은 그 틀을 벗어나고 싶었다는 의미였다. 이 발표 직후 업계에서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이 퍼졌다. 제일라벨이 전유진에게 최소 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다는 것이다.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음반 제작, 해외 뮤직비디오 촬영, 국내 네 도시 이상을 도는 전국 투어, 뮤지컬 데뷔, 그리고 일본과 미국 시장 진출까지 포함된 종합 패키지였다. 팬들은 믿기 힘들다는 반응과 동시에 환호를 보냈다. 단 하루 만에 일본 팬카페 회원수가 이천 명 증가했고, 동남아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패키지 투어를 논의하기 시작했다. 투자 규모가 알려지자 업계 전문가들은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전국 투어가 최소 구만 명이 좌석을 채운다면 단순 계산으로 수백억 원의 매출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왔다. 음반과 디지털 스트리밍, 그리고 광고 계약을 합친다면 삼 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전망도 제시됐다. 한 방송 피디는 이렇게 말했다. 이것은 무모한 도박이 아닙니다. 오히려 치밀하게 계산된 투자이며 성공한다면 트로트 산업의 역사 자체를 새로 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장밋빛만은 아니었다. 제일라벨은 설립 삼 년밖에 되지 않은 신생회사였고 아직 대규모 콘서트를 운영한 경험도 없었다. 업계에서는 과연 이들이 약속한 계획을 실행할 수 있을지 의문을 던졌다. 일부는 투자 발표 자체가 마케팅용 과장일 수 있다고 지적했다. 팬들 또한 기대와 함께 불안을 토로했다. 혹시 무리한 계획이 전유진에게 부담이 되지 않을까? 젊은 나이에 너무 큰 짐을 떠안는 것은 아닐까? 이 지점에서 전유진의 개인적인 고백이 다시 회자되었다. 내 음악을 온전히 지키고 싶었다. 이 말은 단순히 곡 선택의 자유가 아니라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겠다는 선언으로 읽혔다. 그녀는 대형 기획사의 체계적인 지원보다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들과 새로운 무대를 열고 싶었다. 이는 위험이 따르는 선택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그녀답고 진실된 결정이기도 했다. 계약 발표 직후 촬영된 한 장의 사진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회견이 끝나고 무대를 내려오던 전유진이 잠시 멈춰섰다. 눈앞에 몰려든 수많은 카메라와 마이크 뒤에서 한순간 고개를 떨구며 숨을 고르는 장면이었다. 그 짧은 순간 그녀의 어깨에는 젊은 나이답지 않은 무게가 짓누르고 있었지만 동시에 꺼지지 않는 불꽃 같은 의지가 번져 있었다. 그 사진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이번 사건의 상징처럼 회자되었다. 이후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나뉘었다. 일부 언론은 전유진을 향해 차세대 트로트 여왕이 탄생했다고 치켜세웠고, 다른 매체들은 신생회사의 불확실성을 지적하며 조심스러운 관망을 권했다. 팬들은 두 가지 감정을 동시에 안았다. 드디어 그녀가 제대로 된 대우를 받는다는 기쁨과 혹시라도 실패할 경우 입을 상처에 대한 두려움이었다. 시간이 흐르며 또 다른 시각이 부각됐다. 이번 선택은 단순히 한 가수의 진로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 전체의 방향성을 가늠하는 시험대라는 것이다. 지금까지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전유진을 중심으로 젊은 세대의 팬덤이 급격히 성장했다. 제일라벨이 내세운 글로벌 전략은 이 흐름을 더 크게 확장시키려는 시도였다. 일본에서는 이미 엔카와 트로트가 문화적으로 이어져 있으며 미국 한인사회에서도 트로트 공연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존재한다. 만약 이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트로트는 케이팝 못지않은 글로벌 시장을 갖게 될 수 있다. 그러나 동시에 전유진은 스무 살을 갓 넘긴 청춘이다. 그녀에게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는 찬란하지만 때로는 눈부셔 길을 잃게 만들기도 한다. 기자회견 후 돌아가는 차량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잠시 눈을 감고 있던 그녀의 모습이 목격됐다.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있던 그 순간은 마치 앞으로 마주할 무대와 수많은 도전 앞에서 스스로 마음을 다잡는 듯 보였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일깨운다. 화려한 숫자와 계획 뒤에는 여전히 꿈을 향해 나아가는 한 명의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다. 이제 모든 시선은 앞으로의 행보에 집중되고 있다. 올해 말 신곡 발표와 전국 투어가 동시에 진행될 것으로 알려졌다. 뮤지컬 무대도 준비 중이며 해외 홍보 전략이 차근차근 마련되고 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길은 아직 험난하다. 제일라벨이 약속한 자본과 시스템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전유진이 그 기대를 어떻게 소화해낼지가 관건이다. 이야기의 전환점은 분명하다. 제일라벨의 선택과 백억 원 투자의 약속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트로트 산업의 미래를 가늠하는 상징이 되었다. 그것은 동시에 전유진 개인에게는 기회이자 시련이다. 그녀가 마주한 길은 전례 없는 도전이며 성공한다면 업계 전체의 판도를 바꿀 것이다. 그러나 실패한다면 누구보다 그녀 자신이 큰 상처를 입게 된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음악 산업의 한 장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용기와 결단에 관한 이야기로 남게 될 것이다. 포항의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던 한 소녀가 이제는 백억 원 투자의 주인공이 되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녀는 무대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첫 인사를 건네던 신인이었지만 이제는 업계 전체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 전유진의 선택은 단순히 계약의 결과가 아니라 자기 길을 스스로 개척하겠다는 선언이자 세대와 장르를 뛰어넘는 도전이었다. 그리고 그 선언은 수많은 팬들에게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왔다. 이번 사건이 특별한 이유는 숫자 때문만이 아니다. 백억 원이라는 자본은 눈길을 끌지만 그 안에는 더 큰 의미가 숨어 있다. 그것은 바로 신뢰와 선택의 무게다. 전유진은 화려한 시스템과 보장된 안정 대신 낯설고 불확실한 길을 택했다. 자신의 목소리와 감성을 지켜내기 위해, 그리고 새로운 무대를 열기 위해 과감하게 결단을 내린 것이다. 이 용기는 단순히 가수 개인의 용기를 넘어 트로트가 지닌 가능성을 증명하는 출발점이 된다. 조용히 눈을 감고 무대 뒤에서 호흡을 가다듬던 장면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준다. 화려한 조명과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여전히 꿈을 지키려는 한 사람의 고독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고독을 견뎌내는 순간순간이 모여 결국 그녀의 노래를 더 진실되게 만든다.
그래서 이번 이야기는 숫자와 계약의 언어가 아니라 인간과 음악의 이야기로 남는다. 앞으로의 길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약속된 투자와 계획이 현실로 이어질지 혹은 도중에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힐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전유진의 발걸음이 단지 개인의 행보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짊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팬들의 응원과 업계의 관심 속에서 그녀가 만들어갈 무대는 더 이상 한 지역이나 한 세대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한국 음악이 세계로 향하는 또 다른 방식의 여정이 될 수도 있다. 결국 우리는 하나의 질문 앞에 서게 된다. 이번 백억 원 투자는 무모한 도박일까? 아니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서막일까? 정답은 아직 쓰이지 않았고 앞으로 만들어질 무대와 노래 속에서 서서히 드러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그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하는 것만이 할 수 있는 전부일지 모른다. 트롯뉴스룸은 앞으로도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갈 것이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묻는다. 여러분은 전유진의 선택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